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재라이프의 따라아재입니다. 자, 제가 아재라이프라는 채널을 좀 일찌감치 만들어 놓긴 했었어요. 만들어 놓긴 했었는데 이게 막상 채널을 만들고 나서 뭘 해야 될지도 정말 <laughs> 모르겠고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컴퓨터를 지금처럼 세팅을 해야 되는데 뭐 그런 부분에 대한 것도 혼자 독학을 해서 했어야만 했고, 라이브 방송을 해야 되는데 이걸 이제 원컴으로 할 건지 투컴으로 할 건지 뭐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. 그 용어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도 혼자 나름대로 공부를 해서 했어야 됐고, 영상 촬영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무작정 찍는 건 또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뭐 전문적인 것까지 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어렴풋이 조금이나마 할 줄 알아야 했었고, 그 찍은 것들을 편집해야 되는데 편집하는 뭐 프로그램을 어떤 걸 써야 될지, 또 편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배워야 하잖아요. 그런 것들을 하나에서 열까지 전부 다 제가 이제 하다 보니까 채널을 막상 만들어 놓고 일찍 만들어 놨지만 지금 이 채널 소개 영상을 찍기까지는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채널 영상을 찍게 됐어요. 아재라이프라는 채널명을 쓰게 된 건 모르겠어요. 요즘엔 아저씨라는, 아재라는 기준이 <laughs> 몇 살부터 적용이 되는 건지 저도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. 그런데 어쨌든 뭐 저는 40 중반이니까 이제 확실한 완연한 아저씨가 된 거죠. 그래, 아재라이프? 아저씨의 생활? 뭐 이런 것도 나쁘지 않겠다. 왜냐면 뭔가 한 가지만을 하기에는 너무 범위가 작고, 또 아재라이프라는 이름 자체가 너무 광범위하잖아요. 그래서 이걸 써야 될지 말아야 될지 하는 고민 상당히 많이 했었어요. 했었었는데 어떻게 해 나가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제목은 이 정도에서 만족을 하자. 그래서 아재라이프로 정했는데, 그럼 나는 어떤 아이디로 활동을 할까? 내 본명으로 활동을 해야 될까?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딱 정해진 저의 닉네임이 생겼습니다. 따라아재. 가만히 보니까 제가 이런 것들을 계속 공부하고 준비를 하다 보니까 누군가가 만들어 놓은 교육, 영상, 뭐 내지는 여러 가지들을 따라하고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책을 사서 보는 것 또한 거기에 나와 있는 정보들을 가지고 제가 따라하게 되고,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제가 따라하는 아저씨가 돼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저의 닉네임은 따라아재입니다. 가만히 보니까 사람이 왜 죽을 때까지 공부를 한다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아마 죽을 때까지 따라하지 않을까. 모든 창작은 제가 봤을 때 모방에서 비롯되는 것 같아요. 따라하다 보니까 자기만의 세계가 만들어지고 자기만의 결과물이 만들어지고, 그러니까 어떤 부분에 대해서 자기가 필요한 부분들을 더하거나 불편한 부분들을 빼내거나 하다 보니까 발명이라는 게 나오잖아요. 뭔가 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제 영상의 주된 내용은 제가 무언가를 따라하는 내용이 아마 될 겁니다. 그리고 거기에 한 가지 더하면 제가 이제 주업을 하고 있는 게 인테리어 일인데 그 안에서도 주방 가구를 제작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. 공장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제 그 안에서 제가 제작을 하는 과정과 설계를 해서 제작을 하고 설치를 해서 완성이 되는 단계까지 어떤 과정을 이제 보여드리는 영상도 올려드릴 거고요. 이제 그 외에 제 개인적인 뭐 브이로그도 있겠죠. 저는 그렇게 내용들을 채워 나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잘 될지 어떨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, 그리고 영상은 아마 일주일에 한 개 정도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. 많이들 와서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고요. 많이들 구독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원래 유튜브는 구독이 생명이잖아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설정 부탁드리고요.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을 진심으로 한번 바라봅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